Revenge shot.
이거거든. 이것이 윈체스터. <laughs> 이것이 윈체스터다잉. 안녕 하세요. 덤비는 거랑 비슷한 거야 볼까?
Revenge shot.
위험하지. 샷발에서 밀리니까. 그치? 어, 봤어. 확인했어. 그렇지! 이거거든. 이거거든. 오십 대 오십. 아! 아우 씨!
Revenge shot.
아씨, 또? 나는요. 아, 또 걔잖아. 아까 나랑 싸웠던 애잖아. 오빠가 좋은 걸. 들어와, 들어와. 넌 너무 좋아, 나를. 날 너무 긴장감 있게 만들어. 너 또 중앙에다 폭 던지고 들어올라 그러잖아, 지금. 이것이 뭐다? 이것이 백삼이다. 그렇지, 이거거든. 야, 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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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설!
Has been planted.
몰랐었어 거짓말처럼 이별이 기다릴 줄. 오우, 잘하는데? 야, 오나, 와우. 어? 어, 한 명 조금 양념했어. 어. 야! 야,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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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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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. 마차. 아, 마차. 마차 왔어. 조심해. 양옆에 왔구만. 나이스.
와. 야. 와. 나둥. 태풍이 눈에 들어온 느낌이야 지금. 어? 적팀도 은근히 지금 긴장하고 있다는 거지. 들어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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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와. 에? 우후! 와. 어우, nice. 환법 지려버렸고요. 아!
잘했습니다.
그렇지, 이거지. 나 이걸로 진짜 많이 재미 본다. Nice. 나 방이었거든? Nice. Good job. 끝. 조심 조심.
조교할 생각 없나?
조심. Long 못 빠져. Long 못 빠지고 있어요. 조심. 우후.
이렇게 가는 건가?
나를 긴장.
Mission clear. Blue team win.
우후! 이것이 뭐다? 백삼. 아, 뭐야?
Bomb has been
<gasps>
Revenge shot.
으이그, 너무 방심하셨네. 어? 왜 이렇게 과감하셔? 너무 과감하신데?
Mission clear. Blue team win.